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칠 장과 팔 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칠십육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내용을 살펴보면 칠 장에서는 아간의 범죄와 아이성 전투의 패배에 관한 내용이, 팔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아이성 점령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수아 칠 장에서는 아간의 범죄로 아이성 공격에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은 아골 골짜기에서 아간을 사형에 처하고 그의 소유물을 전부 불태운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들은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요, 또 한 개인은 곧 전체 민족을 대표했습니다. 아간이 전리품을 도적질한 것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것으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였습니다. 따라서 아간 개인의 범죄는 곧 이스라엘 전체의 범죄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진노를 내리셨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 아간의 범죄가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패배를 안겨주었던 것처럼 성도들의 신앙생활에서도 지극히 작은 범죄가 결정적인 실패의 원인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우리 성도들은 자기 개인의 행위가 다른 성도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호수아 팔 장에서는 아이성을 점령한 사건의 내용이 나옵니다. 아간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진멸함으로써 악을 제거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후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이성을 공격하여 그 성을 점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발산에 단을 쌓고 여호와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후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각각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였습니다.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있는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할 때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은 언약궤를 맨 레위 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심산 앞에, 또 다른 절반은 맞은편에 있는 에발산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한편 이 모든 사람이 절반씩 나누어져서 한편은 축복의 산 그리심 앞에, 또 한편은 저주의 산 에발 앞에 섰다는 것은 축복의 산에 선 자들이 축복을 받고 저주의 산에 선 자들이 저주를 받는다는 말이 아니라 그리심 산에 있는 자들은 율법을 순종하는 자, 에발산에 있는 자들은 율법에 불순종하는 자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태도는 순종 아니면 불순종의 양자 택일이 있을 뿐 그 중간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범죄할 때 공의로서 다스리시지만 인간이 회개할 때는 다시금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는 개인이 교회인 동시에 함께 부름받은 성도가 함께 교회를 이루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개인으로서의 교회, 공동체로서의 교회가 됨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